슬라보예 지젝이라는 현대 철학자, 정신분석학자가 이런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예배 참여자가 예배에 수동적이든 어떤 방법이든 간에 그 예배에 참여하게 되면 머지않아, 오래지 않아 신앙인이 된다라는 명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근거로 이 예배에 참여하는 그 역동과 과정 속에서 인간의 마음은 틀림없이 움직이게 되어 있고, 그리고 그 예배를 통해서 주관하는 정신, 이 무신론자이기 때문에 그걸 정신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성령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이 성령께서 어떤 방식이든 수동적이든 비자발적이든 감동이 없는 사람이든 아니면 무지한 사람이든 그 어떤 여건과 환경이 있는 사람조차도 예배에 참여하는 동안 그의 마음을 움직이고 또 그의 정신을 지배하고 그래서 결국에 종국에는 그가 신앙인이 된다 하는 이런 명제를 내놓았습니다. 이것은 마치 오랫동안 우리의 그 심령을 두드리면, 우리의 마음의 문을 성령께서 두드리시면 끝내 열리게 되어 있다. 열리지 않고는 배길 수가 없다라는 그런 설명이 되겠지요. 또 그 반대의 명제가 있습니다. 어떤 명제가 있냐면 믿음이 있는 사람, 신앙이 있는 사람들은 그 신앙 때문에 늘 언제나 예배를 원한다는 겁니다. 늘 즐거이 예배로 나아가게 된다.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두 가지가 하나로 합쳐지는, 그러니까 서로 수렴되는 그 과정이 바로 우리 신앙생활의 묘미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 두 사이에 차이, 간극돼 있습니다. 신앙이 아직 없는데 억지로 예배에 나아가게 되는 경우가 있고, 또 누구는 틀림없이 신앙과 열정이 가득해서 늘 즐거이 예배에 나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이 결국 수렴되어서 예배하는 동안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게 되고 신뢰하게 되고, 그렇게 신뢰하게 된 신앙인은 또 틀림없이 반드시 다음번에도 즐거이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게 된다. 이것이 우리가 가장 바랄 만한 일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원하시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곳에서도 위로받을 곳이 없는데 이상 그 어느 곳에 가서도 마음을 열어놓고 우리의 속마음을 내어놓고 그리고 위로받거나 또 격려받거나 또 그 마음이 정말 편안을 평강을 얻을 길이 없는데 늘 예배 가운데 나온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또 우리 마음에 북돋아 주시는 그런 기운을 느끼고 또 그런 감격이 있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하고 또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 모르겠다. 오늘 우리 에스라 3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 가운데 70년을 기다려서 귀환한 노인들, 그리고 그 노인들이 흘리는 눈물을 주목하고 싶습니다. 70년이라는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 아마 어린 나이에 포로로 잡혀갔던 노인들이었을 겁니다. 어린아이로 먼 땅으로 끌려갔고 거기서 생존했고 살아왔고 이제 하나님의 그 약속대로 돌아온 노인들. 하나님께서 70년 동안 그들을 그곳에 가두어 둘 것이고 붙잡아 둘 것이고 그리고 그 이후에야 하나님께서 돌리시겠다. 그 남방의 모든 포로들을 돌리시겠다. 시온으로 회복시키시겠다라는 그 약속을 들어오면서 살았던 이 노인들이 이제 머나먼 여정을 떠나서 예루살렘에 도착한 이후에 정말 눈물을 흘리며 정말 이 회한의 장면들을 보여주고 있는 이 모습을 저희가 함께 보고 있습니다. 성전을 어렴풋하게 기억하는 노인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 사는 동안은 그 성전을 눈으로 보면서 또 그곳에 나아가면서 사랑했었지만 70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그들 눈에 성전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마음으로만 사랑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70년 동안 마음으로 사랑했던 그들이 이제는 드디어 예루살렘에 도착했는데 성전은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을 보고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 눈물은 두 가지 의미가 있겠습니다. 하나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 살았기에 어쩔 수 없이 당하였던 그 심판과 그 포로살이의 서러움이 북받쳐 오르는 그 감정이 그것에 표현됐을 것입니다. 또 이제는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순종하여서 이곳에 다시 성전을 지을 수 있겠다라는 그 감격이 함께 포함된 눈물이었었겠습니다. 저는 이 귀환한 노인들의 눈물을 보면서 우리가 흔히 하는 있을때 잘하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성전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그 아름다운 성전에서 예배하는 그 시절에 좀 더 잘하지. 그것을 다 잃어버리고 난 후에 70년 동안 마음으로만 사랑하고 난 후에 이제 돌아와 보니 정말 아무것도 없는 볼품없는 그 예루살렘 언덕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세울 것을 그렇게 기대하며 감격하는 이 노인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실 때 우리가 잘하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사람이 옆에 있을 때 우리가 잘하자. 있을 때 잘하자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금술이 좋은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10년이 지나니까 권태로움이 찾아왔죠. 그러다가 우연한 계기로 남편이 2년 동안 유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유학 간 남편의 마음에는 항상 외로움과 아내에 대한 그리움이 생겼습니다. 마음으로 아내를 더욱 사랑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있을 때 더 잘할 걸, 그런 생각을 했었더랍니다. 다시 돌아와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만날 때 쏟아진 그 눈물과 그 반가움은 있을 때 잘해야겠다 라는 이 귀환한 포로들의 그 심정과 같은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실 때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때 그 온전한 사랑을 정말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